안녕하세요. HICko 서영사입니다. 오늘 김현종님 모시고 Dive Club 세 번째 영상으로 Terrain Tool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Heightfield Terrain Tool에 대해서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일단 height field는 볼륨이고요. 볼륨이다 보니까 Y축 정보만 가지고 지형 높낮이를 바꿔가면서 생성하고 수정할 수 있어서 polygon보다 가볍게 데이터를 만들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이건 후디니뿐만 아니라 다른 프로그램들의 지형도 대부분 마찬가지고요. 그러면 바로 소개를 시켜드리겠습니다. 먼저 Set Resolution부터 다루는데요. 여기 asset 메뉴에 grid resolution이 256, 512 뭐 이런 식으로 나와 있는데, 여기 안에서는 실제로는 유니티에서는 grid를 257, 언리얼에서는 253으로 해야 256의 resolution grid가 생성이 된다고 합니다. 참고해 주시고요. 그리고 terrain type은 asset에서는 forest ground가 있고 mountain이 있고 desert가 있는데요. Forest ground는 noise type sparse convolution으로 생성을 했고요. Mountain은 Worley noise, cellular noise로 많이 알고 계신 cellular noise로 mountain을 만들었고, desert 같은 경우는 보시면 왼쪽에는 경사가 높게 있고 오른쪽은 없고 이런 거 보실 수가 있죠. 이거는 이 asset을 제작하신 분이 직접 여러 가지 노이즈, 그리고 이제 오른쪽은 뭐 masking을 주셔서 이제 높낮이를 덜 적용했다든지 왼쪽만 더 경사가 높게 될 수 있도록 마스크를 지정하셨다든지 여러 가지로 이제 art direction을 작업을 해주셔서 이런 식으로 custom하게 나왔다는 거 참고해 주시고요. 그리고 그 다음부터는 Heightfield Project 라는 노드가 있는데, 요거는 제가 이제 바로 보여드리면 보신 것처럼 위로만 선택하신 geometry 모양대로 올라갑니다. 이건 뭐지 옵션이고요. 근데 이거는 이제 더해주는 거고, 요건 이제 아랫방향으로 이제 빼주는 거고요. 그 다음은 이제 만약에 존재하면 마스크, 그리고 방금 projection 한 거를 얼만큼 이제 경계를 부드럽게 해줄지 blur로 바꿔줄 수 있고요. 이제 amplifier라고 돼 있고, 요건 이제 distort 세팅의 distort 라고 있는데 이제 요걸로 얼만큼 부분을 왜곡시켜 줄 수 있을지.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이 height field 작업 같은 경우에는 꼭 이 asset만 그런 게 아니라 height field를 생성하고 점점 가면서 원하는 노드들을 하나씩 추가해 가면서 art direction을 해주는 방식으로 작업이 돼 있어요. 그래서 뭐 이거 하나하나 순차적으로 보시면서 아, 이 사람은 이런 결과를 얻으려고 이런 기능들을 써서 작업을 했구나, 이렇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왜냐면은 지금 뭐 이것도 마찬가지고 다른 노드들도 모든 setup이 다 procedural하게 돼 있지 않은 파라미터도 굉장히 많아요. 구체적으로 나는 뭐 20도부터 70도 사이에 slope에만 masking을 하겠다, 이런 구체적이고 특정한 목적을 가지고 작업을 한 노드들이 많으니까요. 참고해 주시고, 그리고 이제 slump로 지금 선택된 부분을 얼마만큼 뭐 좀 직역하자면 어색하지만 붕괴 시키고 싶은지 마스크 깔끔하게 clear 해주고, 이제 작업하기 전에 후에 이미지를 height field layer로 다시 blend를 해주고요. 얼마만큼, 그러니까 방금 작업한 이 부분을 얼마만큼 적용하고 싶은지 blend로 정도를 이제 조절해 주실 수 있고요. 마찬가지로 여기다 노이즈를 추가해서 이거를 또 어느 정도 적용하고 싶은지 정해줄 수가 있고요. 여기 같은 경우는 이제 asset 바깥에 이제 파라미터를 빼줘서 얼마만큼 조절하고 싶은지 이제 만들어 놨지만, 여기 같은 경우에는 이제 특정한 숫자를 입력해 줬죠 또. 그리고 나서 만약에 resolution을 바꾸고 싶다 그러면은 이제 작업을 해주고 나서 다시 resolution을 높여준다든지, 그러면 더 디테일한 작업을 해줄 수 있겠죠. 그리고 나서 height field erode로 이제 지형이 침식된 모양을 만들어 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침식을 더 많이 시키고 싶으시면은 프레임을 더 많이 적용해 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resolution을 다시 원래대로 돌려주고 디테일을 더 얹어주고, height field는 계속 이런 큰 노이즈에서 디테일을 조금씩 조금씩 크기를 줄여가면서 얹어가는 방식으로 이 asset은 작업이 되어 있네요.
그래서 erode를 적용할 것인지 스위치로 선택을 해줄 수 있도록 만들어져 있고요. 다시 20도에서 70도의 마스크를 선택해 줬을 때는 아까랑은 모양이 또 달라졌죠. 여기에서는 debris랑 water 마스크를 layer를 합쳐줬고요. 그러니까 아마 뭐 Nuke 익숙하신 분들은 Nuke랑 작업 방식이 비슷하네 라고 느끼실 수도 있을 거고, shader 짜시던 분들은 shader 네트워크랑 작업 방식이 비슷하다고 느끼실 수도 있을 거예요. 또 이제 cliff layer라는 거를 또 이제 그러니까 저희는 그러니까 heightfield는 기본적으로 마스크라는 layer를 가지고 작업을 합니다. 그런데 마스크라는 layer를 복사해서 이름을 이제 layer cliff로 만들어 주는 거죠. 이제 뭐 cliff 작업을 하고 싶다. 그럼 이런 식으로 마스크를 복사해서 만들어서 사용을 합니다. 그래서 마스크를 어디서부터 얼마만큼 선택하고 싶은지 또 heightfield remap으로 선택을 해주고요.
viewport에서 빨갛게 나오는 부분들이 마스크인 거죠.
아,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걸 remap을 해줘서 이제 그러니까 이거가 heightfield asset 같은 경우에는 지금 뭐 setup이 조금 길어 보일 수는 있지만 막상 노드 하나, 파라미터 하나 직접 이렇게 조절해 보시면 굉장히 직관적으로 바로 결과를 대부분 볼 수 있기 때문에 대부분은 그렇게 큰 어려움 없이 바로 이해가 가실 거예요. 그리고 이제 grass, 그러니까 잔디 작업을 해주기 위한 layer를 복사를 해주고요. 그 다음에는 불필요한 layer들 없애주고, 이제 만약에 위치가 변했다면 위치 다시 옮겨주고, 여기서부터는 이제 엔진을 위한 setup인데요. UI 메뉴에 가시면 material의 Unity에서는 이제 .mat 파일로 이렇게 기본적으로 지정이 되어 있고요. 요건 이제 제가 한 건 아니고 Unreal material 같은 경우에서는 Unreal에서 직접 해줄 수 있도록 비어 있습니다. 파라미터가. Attribute create에서 string으로 이렇게 지정이 되어 있고요. 그래서 heightfield 기본 asset 구조 내용은 뭐 여기까지였고, 지금까지 그냥 제가 말로만 설명드렸을 때는 뭐 이게 뭔가 싶으실 수도 있을 텐데, heightfield 작업한 내용을 이제 시각화를 할 수 있어요. 이제 Heightfield Quick Shade로 뭐 텍스처 1번은 아까 이제 만들어줬던 cliff, 그리고 색깔은 갈색, 뭐 텍스처 2번은 grass. 경사가 심한 곳은 잔디가 이제 없다. 그래서 cliff, 그러니까 경사가 심한 곳은 갈색 cliff고 경사가 좀 완만한 곳은 grass 초록색으로 이렇게 표현이 된 걸 viewport에서 보실 수가 있죠. 그런 작업을 해준 겁니다. 예. 그런 작업을 해준 거고, 이거는 grid 샘플, 예, resolution 아까 처음 보여드렸던 샘플을 resolution을 다시 정해주기 위한 setup이고요. 그래서 이걸 만드셨으면 이거를 이제 텍스처에서 render 버튼이 있죠. 이걸 이제 이미지 파일로 만들어서 저장을 하실 수가 있는데, 그러니까 후디니 네트워크가 그러니까 생소하신 분들은 조금 헷갈리실 수도 있어요. 근데 Houdini asset은, 그러니까 subnet은 이 상자 모양 아이콘으로 돼 있는 걸 보실 수가 있죠. 지금 이 geometry 레벨, 그러니까 SOP 레벨에서는 주로 geometry에 대한 내용을 이 상자 안에 담아서, 이 asset 안에 담아서 작업을 할 수 있는데, 이 상자 안에 geometry 레벨이긴 하지만 그 안에 또 다른 레벨의 네트워크들을 만들 수 있어요. 그러니까 material 같은 작업만 하는 네트워크도 만들 수 있고, 이 경우에는 COP 네트워크라서 composite operator, 그러니까 Nuke 같이 이미지 작업만 하는 네트워크를 또 그 안에 만들 수가 있습니다. 바로 들어가서 이게 뭐 어떤 얘기인지 직접 보여드리면, 이제 지금까지 작업했던 내용들을 이미지로 저장할 수 있도록 불러와서 2D 이미지로 불러와서 이걸 이제 쓸 수 있도록 RGBA로 뭐 세팅을 해주고, 보시면 CR, 그러니까 빨간색은 잔디, 초록색은 뭐 절벽으로 해서 layer로, 그러니까 layer라고 써져 있는 이게 ROP output으로 지정을 해주면 여기서 render 버튼을 눌렀을 때 요 그대로 이제 지금 보고 계신 이 이미지 그대로 저장이 되고요. 마찬가지로 뭐 두 개가 세 개가 넘는다 그러면 다른 채널을 하나 더 만들어서 빨간색은 물, 뭐 초록색은 debris, 그리고 잔해들, 그리고 파란색은 침전물들, 뭐 이런 식으로 여러 가지 layer를 계속 만들어줘서 이미지로 저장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런 이미지 편집 작업 또 Houdini asset 안에서 따로 네트워크를 만들어줘서 작업을 해줄 수가 있고요. 그걸 또 이런 식으로 asset으로 만들어줘서 엔진에서도 쓸 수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엔진이 아니라 뭐 Max나 마야에서 사용을 하시려는 분들은 polygon으로 convert를 해서 사용하지 않으면 viewport에서 표시가 안 되는 상황이 생기실 수도 있을 거예요. 후디니도 마찬가지로 wireframe 모드로 height field를 보면 아무것도 없거든요. 왜냐면 이제 볼륨이어서. 예, 그래서 지금 제가 height field를 polygon으로 convert 할 수 있는 세 가지 방법을 여기다가 이제 회색으로 만들어 놨는데요. 먼저 첫 번째로 convert height field map이고요. 이걸로 이제 polygon으로 convert를 하실 수가 있고요. 예, 보시다시피 이렇게 하실 수가 있고, 그 다음은 Terrain Mesh Wrap이라고 해서 이 노드를 사용하시려면 후디니 설치하실 때 이제 SideFX Labs라는 toggle 옵션을 체크해 주셔야 설치가 되는 노드인데요. 요 같은 경우에는 뭐 UV를 펴준다든지 아니면 wireframe에서 보시는 것처럼 디테일이 많은 부분에는 polygon을 많이 주고 없는 부분에는 적게 주는 이런 adaptive한 density를 적용할 수 있는 옵션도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16조각으로 지금 쪼개져 있죠. 그러니까 지형이 너무 크면 하나를 불러오는데 오래 걸리니까 쪼개서 FBX 파일을 16개로 저장을 한다든지, 그래서 이제 가까이 있는 지형만 먼저 불러오고 이런 작업을 위해서 이제 쪼개서 만들어주는 옵션도 있고요. 뭐 비슷한 기능인데 Labs Terrain Texture라고 해서 이 노드도 뭐 이름은 텍스처 노드긴 하지만 polygon으로 convert를 해줍니다. 그러니까 후디니 작업 같은 경우에는 뭐 딱 한 가지 정답이 있다기보다는 자기가 이거 하고 싶다면 뭐 이런 방법도 있고 저런 방법도 있으니까 상황에 맞춰서 이제 필요한 기능을 쓰시거나 부분적으로 수정하시거나 만들어 쓸 수 있으니까요. 참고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제가 보여드릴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예, 감사합니다. Max랑 마야에서 Houdini 엔진이랑 Labs Tools 설치하는 방법은 저희가 추가 영상으로 업로드 했으니까 그걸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오늘 감사드리고 다음 시간에도 좋은 asset에 대한 설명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